네, 안녕하세요. BJ세덕TV입니다. 오늘 할 거는요, 멀티입니다. BJ세덕TV하고
두부티.
입니다. 네, 오늘 할 거는요, 그냥 생존 상황극입니다. 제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 바로 봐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가.
전 엔더맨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너?
자,
아, 그거 없다.
빠꾸빵. 네, 제가 만든 엔더맨이요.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나무나 캡시다.
네, 오늘 상황은요, 아빠와 아들입니다. 이제 기다려봅시다. 자, 기다려요. 빨리.
배가 하나
일로 와봐요. 일로 와세요. 일로 와요. 빨리. Come on, baby.
난 해야지.
Come on.
나는 죽어 있었다.
저 아들은 굴러 떨어졌다. 잠깐만요.
산사태가 나가지고.
어우, 살인 중인데 떨어졌. 근데 아들은 정신이 이었다. 근데 아빠가 아들이 깨어났다. 아빠는 흙을 파서 했다. 흙을 팠다. 흙을 팠다. 아빠는. 아들은 갑자기 정신을 차렸다. 근데 아들은 정신, 아빠. 루커, 당연히 못해. 아빠 일로 와.
알았어.
아빠, 근데 우리 뭐 해야지?
너무 부족해요. 이게 생존의 시작이지, 임마.
아, 그래? 난 저 나무나 캐야지. 왠지 아빠 나쁘다. 나는 행복한 아들이라네.
나는 행복한 불량배라네.
네, 아빠 원래 그래요. 왠지 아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술 먹었다. 디디디.
디리.
디디.
아야! 아야! 너무 아프다.
내 손에 구멍이 뚫려.
예, 설마 아니에요.
모든 세상이 네모라니.
말도 안 돼요. 우리 원래 동굴했는데요. 설마 이쪽을 제가 게임 해본 마인크래프트 세상 아닌가요? 설마? 아빠, 여기 마인크래프트 세상이에요.
그럴 순 없어. 따라와라, 아들아.
잠깐만요. 어디에요, 아빠?
이디.
아, 나무 씻어. 자, 가자, 아빠. 뚜, 뚜.
먼저 경치를 봐야 한다.
이거 산 규칙 아니에요? 에이짜. 산 규칙 같은데, 이거?
난
와, 멋지다! 근데 갑자기 나무가 흔들렸다. 이거 뭐?
다행히 아빠는 좀 노인, 아니 좀 중년이라서 정신이 금방 차려. 아이고, 아들아 빨리 오렴.
아버지는 기절이. 여기가 어디지? 여긴 어디야? 난 누구야? 아니, 내 모습이 이상해, 아빠! 내 모습이 이상해졌어. 이게 대체 뭐야?
아니 넌 너무 까무잡잡한 원숭이잖아.
아니야. 이런 리가 없어. 안 돼. 일단 나무를 캐야겠다.
아들아 빨리 오렴.
왜?
내가 엄청난 것을 찾았다. 우리의 친구들이 여기 예전에 난폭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 빨리 따라와!
왔어. 아빠, 내 모습이 완전 체됐어. 어떡해. 엔더맨이가 설마 이 모습을.
야, 신기술 봤어.
왜?
그거 마크를 처음 봤는데 내가 직접 다큐멘터리로 봤어. 아니 진짜야, 나 방금 그거 나왔다는 거.
어! 저 사이 잡자, 아빠!
그래, 저 쓸모없는 해야지.
아빠.
나 한 개 먹었다.
그래, 다 먹어, 아빠. 나도 먹고, 한 개 먹고.
아,
오케이! 우리는 원시인이 되었다. 오케이!
우쭈쭈쭈.
아빠, 이리 와! 저기 돼지가 있어!
오다.
늑대다! 먹을래? 잡으면 안 돼. 얘 너무 나약해.
망했다. 저 늑대를 죽이렴.
죽였다.
너 이 아빠
아빠 사탕수수야!
자수수야, 아빠! 아, 알겠어. 자수수 없으면 우리 진짜 망해. 케이크도 못 만들어. 아빠! 여기 돼지가 엄청 많아!
그런 거 신경 없다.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우리는 길을 잃었다. 너
아니, 아들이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지? 에이, 몰라. 에,
아니, 돼지가 많은 곳이 있잖아. 어, 저기 아들이 있다.
유후. 아, 아빠? 아빠 맞지? 아빠!
빨리 따라오렴.
아빠! 우리는 돌이 필요해서 우리 나무 어떤 게 필요할까?
일단은 좀 넓은 평지를 구해서 집을 지어야 돼. 안 그러면 엄청난 몬스터들이 우리를 죽이러 올 거야.
많이 필요하면 나무를 많이 있어야 되잖아, 나무가. 아빠. 나무를 많이 캐야지, 아빠.
응, 나 너무 죽고.
아빠, 나 두 칸밖에 없어.
아니, 여긴 뭐지? 늑대 캐릭터.
아빠, 나
아들, 내가 엄청나게 생각났다.
뭔데?
우리는
아니, 우리 나무가 필요.
난 양념을 만들 줄 알아.
난 모르겠어. 그 나무 필요하면 나무가 빨리 필요해, 나무가. 아빠, 빨리 나무 해. 우리는 또 잃었다. 자기가 어디 있지? 아빠 어디 있어? Oh my god.
아니, 우리 아들.
난 그냥 나무로 캐야지.
나도 나는 해야지. 어? 아씨, 썩은 게. 아니, 넌 아들이 아니냐. 빨리 따라오거라.
나 하지 마. 나 때리지 마. 나 한 칸밖에 없어, 아빠. 아빠, 나무 빨리 캐. 나무.
나는 우리를 사냥하며 맨날 나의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하셨지. 야! 아! 어떻게 그렇게 사가지고 공부를 그렇게 길게 안 하면 어떡하니? 이렇게 말하셨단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공부를 해야지.
왠지 아빠가 점점 미쳐가고 있었다. 나 왠지 무서웠다. 근데 아빠는
나 뒷담화도 돼. 근데 나 쫓아오고 있어. 쫓아오잖아.
난 더 무서워. 나 한 칸밖에 없어. 야, 올라오고 있다. 안 되겠다. 내가 꼭 도와줘야겠어, 아빠. 안 돼! 겁나 미쳐가는.
점점 밤으로 되고 있어. 작은 안식처라도 해야 돼.
작아여도 빨리 나무로 해야 돼. 아빠 그렇게. 난 그 집에 그 집을 지켰어.
미안하다. 빨리 들어와야 돼. 그렇지! 잘한다, 아들아. 문은 없애. 문은 사양하기로 했어. 거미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얼른.
너무 힘들었다, 아들은. 그래도 용기를 냈다. 아들은 피 한 칸밖에 없어. 그래도 하겠어. 아빠 문 없으면 우리 어떻게 나가? 응? 빨리 집을.
나무 더 없니?
어?
나무.
있어. 어.
아니, 이 아들이. 나무.
아! 됐다. 아빠 우리 살았어. 야, 한 곳은 열려주자. 한 곳은 너무 어두워서. 알겠다. 알겠다.
야, 근데 너무 어두워.
한 곳이.
어?
아! 아빠 갑자기 죽였다! 아빠 갑자기 죽었어. 아빠 갑자기 죽었다. 아빠! 내가 아빠 살릴 거야. 아들은 도카를 만들었다. 군대 갔다 온 진짜 사나이. 내가 아빠를 꼭 구하겠어.
가, 거미다. 이런 미친. 잘 죽어. 이러운 화면 상자. 이렇게 바뀌고.
아빠를 잃었다.
체크메이트. 다음 다시 우리 찾아가지고 서로 다시 살아가.
오케이. 이거 create 한다.
아니.
잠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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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렇지! 이런 게 바로 우리들의 살아가는 방식이지. 안 그렇나?
<laughs> 그렇다. 나 어디야? 잠깐, 나 렉. 날래. 우리 집을 꾸며야겠다. Create 한. 어? 좀비.
밑에 발광석이나. 야, 그리고 탑 같은 거 좀 세워줘.
잠깐만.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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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나 이거 처음 못 들어오게. 네, 이렇게 녹화 방송 끝입니다.